포스 오차 천오백만 원. 회사는 절반인 칠백오십만 원이 내가 훔친 거라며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본인은 단 백만 원만 인정. 이런 상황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오늘은 실제 포스 오류 사건을 기반으로 실수와 고의의 경계, 회사 고소 대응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근로자들이 비슷한 오해를 받습니다. 회사 측은 전체 주문 취소 금액의 절반을 일방적으로 특정해 그게 네 몫이다라며 합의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근로자 본인은 와인, 막걸리 등 일부 물품만 가져갔다고 인정했습니다. 금액은 약 백만 원 정도였죠. 업무상 횡령이 성립하려면 불법 영득의사, 즉 타인의 재산을 자기 것으로 하려는 의도가 입증돼야 합니다. 단순 오차, 관리 부주의로는 처벌이 어렵습니다.
이 금액 인정하고 합의 썼어.
이때 섣불리 전체 금액을 인정하고 합의를 해버리면 나중에 자백으로 이용될 수가 있습니다. 인정할 부분은 명확히 인정하고 부인할 부분은 단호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첫 조사에서 진술이 엇갈리면 일관성 없음으로 불리하게 작용될 수가 있습니다. 수사 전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진술 연습이 필요합니다. 특히 어디까지 인정할지가 관건입니다.
이 부분까지만 인정하세요.
명확한 증거 없이 단순 의심만으로는 처벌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회사 내부에서는 징계, 해고 절차가 별도로 진행될 수가 있어서 형사, 노동 대응을 병행해야 합니다. 일 단계 인정 부인 범위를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이 단계 회사의 합의, 자백 유도는 변호사와 상의 후 대응해야 합니다. 삼 단계 증거 확보, 포스로그, 씨씨티비 매출 대장 등을 즉시 복사해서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 회사는 종종 반만 인정하고 끝내자며 합의를 유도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는 결국 전액 책임으로 번질 수가 있습니다. 당신이 인정한 그 한 줄의 진술이 모든 걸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진술은 짧게, 입증은 철저히, 이것이 원칙입니다. 작은 실수도 누명으로 번질 수가 있습니다. 포스 오류, 내부 감사, 횡령 의심, 혼자 대응하지 마십시오. 법무법인 대한중앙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대한중앙 한병철 변호사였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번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